신비아파트 귀신들은 어떤 능력이 있을까? 다함께 불러볼까요? 물의 힘을 가진 귀신 누구 있을까? 벽수귀, 이무귀, 악창귀. 벽수귀는 물폭탄 공격, 이무귀는 말수신, 악창귀는 하수구 귀신, 물속에 사는 귀신들. 꼬리로 공격하는 귀신 누구 있을까? 양괭이, 구미호, 만티코어. 양괭이는 신발도둑, 구미호는 꼬리 분신술, 만티코어 독침 공격해. 꼬리가 매력인 귀신들. 빙의하는 능력 귀신 누구 있을까? 진명, 주민누나, 마고할망. 진명 귀신은 타락퇴마사, 주민누나는 동생 지키기, 마고할망은 하리할머니. 사람을 조종하는 귀신들. 불꽃 공격하는 귀신 누구 있을까? 벨페고르, 청목형형, 케르베로스. 벨페고르는 지팡이 공격, 청목형형은 흑과 등금비, 케르베로스 지옥경비견, 뜨거운 불꽃 귀신들. 공포의 눈빛 공격 귀신 누구 있을까? 자간 시두스 이드라. 자간 괴수는 황금 녹이기, 시두스는 공포 비제이, 이드라는 핸드폰 최면, 강렬한 눈빛 귀신들.
좋아요 꾹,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어창으로 만날게요. 안녕. 우리 세쌍둥이랍니다. 세쌍둥이유튜브.